반갑습니다. 지훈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제 친구 집에 놀러 왔는데요. 풍경이 너무 좋아서 제가 한번 블로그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m doing a Korean YouTube. Say hi.
Am I telling you everything?
A YouTube?
Yeah.
Why?
Because this is so good.
Oh.
여러분, 그래서 풍경 보여드릴게요. 제가 말한 풍경이 뭐냐면, 자, 일단 여기 집, 여기까지 집이에요. 여기까지 이렇게 동네고, 뭐야, 와, 이스트. 야, 나, 자, 어쨌든 바다 보세요. 오, 미친. 바다 보이세요, 풍경? 아, 이렇게 해야 보이나? 풍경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우리는 영화를 보고 있어요. Wait, Martin, show your scissors.
Yo. Say show?
Show your scissors like that. Wait, so we are watching movie now? 영화 보고 있거든요.
And I will protect you. Now you did a great job
이제 다시 풍경을 보여드릴게요. I'm showing them a. 그래서 이제 여긴 또 나무예요. 숲이고, 와, 풍경. 그래서 이제 유튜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애들이랑 놀아야 되니까. Bye.